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송파대로 신승호 주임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을 차량은 아우디 큐포 이트론 스포츠백 프리미엄 등급 출고 차량입니다. 색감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고객님은 외장은 Pebblestone Gray 색상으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별로 다른 색상 비교 안 하시고 원래 이 색감으로 정해 두셨던 분이라 마침 재고가 있어서 바로 배정하셨고 일주일 만에 출고 드립니다. 실내 출고룸 조명과 이제 이 Pebblestone Gray의 색감, 그리고 이제 유리막 코팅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스포츠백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스포츠백을 선택을 하면은 뒤에 윙이 추가되기도 하고 이 C-pillar 라인이 굉장히 예쁘기도 하면서 등급도 프리미엄이라 범퍼와 이 휠 디자인이 가장 큐포 중에서 크고 멋진 휠이 들어가게 됩니다. 너무 잘 어울리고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추가가 되면서 프리미엄 등급은 이 주간주행 등의 형상도 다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dress-up이 많이 된 큐포 이트론 스포츠백 차량입니다. 옵션상 전면 유리는 자외선을 더 차단해주는 Climate Glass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전면 유리는 보라색으로 색감이 나오는 것도 이 큐포 이트론의 특징입니다. 고객님 원래 아우디 타고 계셨고요. 아우디 티티에스 차량 타고 계셨습니다. 티티에스 차량 잘 운행하시다가 이게 보, 얘기를 들어보니까 고객님이 출퇴근을 자주 하시기도 하면서 꽤 길더라고요. 에, 편도로 칠십 킬로미터니까 맨날 백사십 킬로미터 운행하시면서 왕복으로 출퇴근하시는 분인데 서울에서 이제 경기도 외곽까지. 그럼 티티에스는 연비가 안 나오겠죠. 그거 기름값만 티티에스 운행하시면서 그 기름값만 해도 일 년에 거의 천만 원 돈일 겁니다. 그래서 전기차를 고려를 하셨고 원래 아우디를 타셨으니까 이제 보통 아우디 타시는 분들은 재구매를 하시게 됩니다. 차가 어느 정도 만족도 있는지 장기간 소유하면은 더 깊게 그 맛이 나오는 게 아우디 차량이기 때문에 아우디 전기차로 큐포 이트론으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티티에스를 wrapping까지 하시면서 멋지게 타시던 분이다 보니까 무조건 외장은 이 스포츠백으로 선택을 하셨고요. 색감도 정말 개성 있고 이 Pebblestone Gray가 사실 인기가 굉장히 많죠. 한 이, 삼 년 전에 굉장히 수입차를 비롯한 자동차 시장에서 유, 유명했던 색감이고 어, 현대기아, 비엠더블유, 벤츠 할 거 없이 이 색상, 이 시멘트 계열의 이 색상을 많이 출시를 했었습니다. 지금도 꾸준하게 이천이십사 년에도 인기를, 인기가 있는 색상이고요. 외장뿐만 아니라 고객님은 분명히 실내도 만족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스포츠백을 선택을 하면 시트가 이렇게 스포츠 시트로 바뀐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저 S라인 로고 있는 것도 전시장에서 시트 보시고 굉장히 만족하셨었고요. 시트도 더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 있는 차량이 바로 큐포 이트론입니다. 실내도 굉장히 이쁘죠. 앞으로 바뀔 새로 출시할 이십오 년식, 이십육 년식 아우디가 인테리어는 다 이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모델들이. 그 모델을 이천이십삼 년식이지만 미리 만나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유일한 차가 국내 기준으로는 지금 큐포 이트론입니다. 그래서 차, 전기차의 특성이나 어 뭐 경제적인 거 외에도 디자인 하나로만으로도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 될 것 같고요. 요즘 전기차가 많이 보편화가 됐고 충전구도 예전처럼 뭐 브랜드마다 다른 게 아니라 디씨 콤보로 통합이 된 지 이미 오래됐습니다. 공영주차장 같은 곳에 의무적으로 무조건 충전기도 있고, 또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대개 보통 충전기 시설이 마련이 돼 있으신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지시겠죠. 그래서 사실 내연기관차보다 운행하시기 편해요. 주유소를 따로 가야 되는 게 내연기관차고, 이게 집에 충전기가 있다는 가정하에는 완속 충전으로 퇴근하시고 집에서 이제 충전을 하면서 주무시는 거기 때문에 충전이라는 개념이 딱히 따로 없습니다. 그냥 주차 이꼬르 충전이다 생각을 하시면 집에 가자마자 차는 주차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내연기관차보다 더 사이클이 더 편해요. 저도 이제 전기차 처음이었고 일 년 정도? 딱 일 년 정도 됐는데 다음 달이면 전기차를 이게 맞나 해서 탔었는데 그 전에 내연기관차 뭐 생각도 잘 안 납니다. 더 좋은 차 탔었어요. 이 저 E클래스 이삼백 모델도 일 년 정도 탔었고, 지금도 집에 이 점 영 티디아이 파사트도 있고 그 전에 그 지칠십 제네시스도 다 탔었습니다. 근데 전혀 생각이 안 나요. 전기차 한번 타시면 이만큼 편한 차가 또 없어요. 전기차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졌다는 분도 계시고, 그분은 이 큐포가 아니라 이트론 출고하신 대표님인데 전기차에 대한 거부감 아예 없어졌다고 이제 이트론 지티, 이제 스포츠형 모델까지 욕심이 생기시는 거죠. 재고나 프로모션 좀 안내해달라는 대표님도 계셨습니다. 저희 고객님도 가솔린차를 오래 운행하셨지만 이 큐포 이트론 타시면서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거리가 기신 분들은 전기차의 장점을 또 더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일 년, 이 년 지나서 이제 기름값 아끼면서 돈 모이시는 거 보면 매년 이제 갱신하는 십삼만 얼마의 그 낮은 자동차세도 매년 갱신하시면서 만족감은 배가 되는 게 바로 이 전기차입니다.
더군다나 저희는 연장해서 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가 들어가는 게 또 큐포 이트론이고요. 그러니까 내구성이나 화재 걱정도 없고 디자인은 너무 예쁘고, 그래서 아, 큐포 전기차라 못 사겠는데 디자인은 너무 예쁜데 하시면 한 가지만 고려하시면 돼요. 우리 집에 주차 충전기가 있는지, 주택 사시는 분들 그냥 설치하시면 되고요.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제 다 있죠. 보통 주차장에 다 있고, 없는 아파트는 좀 구축 아파트는 이제 의무 장착이 되기 때문에 이제 생길 겁니다. 그래서 정말 거부감 없이 또 프로모션도 좋으니까 진입장벽이 많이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고객님 오시면 출고 잘 드리고, 이 큐포 이트론 내지 어, 아우디 전기차 관련해서 상담 문의하실 분들은 저는 코오롱아우토 송파대로 신승호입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